안녕하세요, 핸디맨 케빈입니다. 오늘은 씨빅 2012년형의 이 스테레오 시스템을 한번 바꿔줄 거예요. 제가 처음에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이 커버를 좀 띄었거든요. 띄는 건 되게 간단해요. 여기에 이제 동전 코인이 2012년 모델은 여기 있는데, 이거를 여기 동전을 잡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pop-up 됩니다. Pop-up 되면 빼주고, 여기 뒤에 이제 trunk release 버튼인데 이걸 누르면서 빼주면 돼요. 빼주고, 여기 에코 버튼이죠. 에코 버튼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빼주고, 여기도 이제 다 hook으로 돼 있는데 보통 여기에 나사가 하나 있는데 2012년 모델은 여기 나사가 없더라고요. 그냥 여기 잡고 좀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제 클립을 이거 풀면은 이제 이렇게 pop-up이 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먼저 이 여기 있는 이제 계기판에 있는 대시보드 플라스틱을 먼저 빼줘야 돼요. 빼주고 나서 이제 여기는 커버를 빼줘야 되는데 여기 먼저 커버를 빼줬습니다. 여기 보면은 볼트가 하나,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 두 개를 이제 unscrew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걸 빼주고, 여기에 이제 cigar jack하고 aux 버튼이 있거든요. 이 connection이 있습니다. 이 connection을 disconnect 해주고, 여기에 지금 보면은 8mm짜리 이 볼트가 두 개 있어요. 8mm짜리 두 개를 빼주면은 얘를 요런 애도 훅 여기 구석에다가 이런 pry tool로 빼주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해저드 light인데 이것도 빼주고요. 일단은 빼주면 얘가 이렇게 해서 이제 달랑달랑 거리죠. 그냥 잡아 떼기만 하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을 건데, 이거 뗀 거 보여드리면은 뭐 이렇게 껍데기죠. 좀 이렇게 부셔질 것 같은데 좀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팍 빼면은 빠집니다. 절대 부셔지지 않고요. 일단 이걸 빼줬고, 이제 뭘로 바꿔줄 거냐면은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 새로 나온 Android Auto라고 Android head unit인데 얘로 바꿔줄 거예요. 이 차에는 후방 카메라가 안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같이 달아줄 겁니다. 일단 스테레오 시스템부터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트렁크 쪽에다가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달아볼 겁니다. 일단 이거 떼고 이제 여기 배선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거는 이미 씨빅 2012년에 맞게끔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그에 있는 거를 빼버리면은 여기에 딱 맞는 것밖에 안 돼 있을 거예요. 거기다 맞는 거에다가 그냥 끼면 아마 작동이 될 겁니다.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후방 카메라를 달아줄 건데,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은 다음에 후방 카메라 달아줄 거예요. 시빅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여기에 있는 이 커버가 분리가 됩니다. 이 분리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트렁크인데 이런 클립으로 다 박혀 있어요. 이 클립을 눌러서 빼주면은 저게 쏙 하고 빠집니다. 그럼 빠지면 이제 드릴을 해서 구멍을 뚫은 다음에 선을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일로 이렇게 끌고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 앞쪽으로 head unit 쪽에다 스테레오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줄 건데, 이제 파워는 이게 후방 카메라 파워인데, 이 후방에 이제 기어를 넣으면 여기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파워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이 파워선을 후방 쪽에다 이제 연결을 해줄 거예요. 빨간 게 플러스고 항상 까만 게 그라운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겠죠, 선이? 그럼 거기다 연결해 줄 거예요. 그거는 여기에 열면은 이제 전등을 바꿀 수 있는 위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연결해 줄 거예요. 일단 이거 클립을 한번 빼고 뺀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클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잡아 빼주면 요렇게 있는데, 이게 상당히 좀 빼기가 까다롭긴 해요. 이거를 얘를 이렇게 push해서 up을 해줘야 되는데 손으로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애로 잡고 밀어주면은 빠지게 돼 있습니다. 얘는 10mm짜리 이 볼트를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일단 빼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건 license plate light고요. 이렇게 돼서 이제 선을 여기 하나 끌고 와야 되는데 이건 볼트 자리이기 때문에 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액세스 할 수 있게 여기다가 hole을 하나, 선이 지나갈 수 있는 hole을 하나 뚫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여기다가 카메라 자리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맞춰줄 예정입니다. 일단 드릴로 조그맣게 하나씩 뚫은 다음에 카메라하고 이 선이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뚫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건 드릴이 있어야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일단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위치를 잡을 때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틀린데 제 개인적인 추천은 이 가운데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 그러니까 이쪽이나 이쪽에다 달아주면 되겠죠. 근데 이 트렁크의 선을 보면은 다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제일 가까운 여기 왼쪽에다가 달아줄 거예요. 아마 혼다 시빅 스탠다드 버전 2013년서부터 후방이 이쪽에다가 달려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일단 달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후방 카메라를 달아줬습니다. 꼭 이렇게 똑같은 제품을 구할 필요는 없어요. Double side tape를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제 BRZ 같은 경우는 double side tape를 해가지고 이런 가운데다가 붙여놨거든요. 이번 거는 이런 스크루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선을 이제 여기 위에다가 다시 갖다 붙이기 전에 파워선을 연결해 가지고 앞에다 끌고 간 다음에 이제 잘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먼저 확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먼저 여기 뜯으면 되거든요. 일단 이거 뜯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범퍼 클립이 여기 지금 빼놨는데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있거든요. 이 정도만 뿌리면 이렇게 쑥 빠집니다. 이렇게 빠져가지고 요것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후방을 보면 되는데, 여기 후방 여기 불 여기 bulb 보이시죠? 여기 이 후방을 넣으면 여기 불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 불에 관련된 전구만 찾아서 빼주면 되겠죠? 일단 후방을 넣어서 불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혼자 있을 경우에는 차가 후방에 넣으면은 차가 뒤로 가잖아요. 뒤로 안 가게 하기 위해서는 사이드 브레이크로 올리거나 SUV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발로 밟는 게 있겠죠? 발로 밟고 이제 시동을 걸지 말고 이 키를 2단 스타트 버튼과는 두 번만 누르면 되겠죠? 브레이크 안 밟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밟으면서 기어를 N으로 놔주면은 제가 가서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후방에 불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불이 어떻게 들어왔, 어떤 선인지만 확인하면 되겠죠? 그럼 보면은 이거 같아요. 그러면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약간 밟은 데가 있죠? 여기 불 들어오는 데가. 그러면 이거거든요. 그러면 얘를 왼쪽으로 돌려서 한번 이렇게 확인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보이죠? 그럼 일단 이 까만 선이 그라운드고 이 브라운 선이 이제 플러스 사인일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후방 카메라 이제 선을 연결해 줄 거예요. 그래 이제 후방에다가 기어를 넣으면은 여기에 파워가 오겠죠? 그럼 파워가 왔으니까 자동으로 후방 카메라가 불이 켜지게 됩니다. 일단 여기다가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브라운에다가 연결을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그라운드는 빨간 선에 대해서 이렇게 와이어 탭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이제 와이어 탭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일단 배선을 정리하기 전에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위치를 해놨거든요. 이렇게 위치를 해놓고 일단 선을 일단 이렇게 바깥으로 끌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놨고요.
일단 아까처럼 후방에 넣어보려면은 키를 2 포지션에 놓고 사이드 브레이크 걸고 시동을 꼭 안 걸어도 됩니다. 지금 2에 대해서 이제 불이 들어와 있어요. 이제 브레이크 밟고 그다음에 reverse로 이제 R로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가이드라인이 이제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이 자체 이 스테레오 시스템에 있는 가이드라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카메라에서 주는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지금 뭐로 제가 더블 터치 했더니 이게 뭔가 나왔는데 line setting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safe distance 뭐 이런 게 있죠? 스타일이 2 있고, 그러면은 이 앵글을 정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이거를 가이드라인을 factory에서 없애면은 그냥 카메라에 있는 세팅을 쓰면 되는데, 만약 이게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다 그 후방 카메라 면에 선이 있는데 그 선 중에 하나를 자르면 이 가이드라인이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safe distance 있는데 이걸 한번 이렇게 움직이네요. 이 가운데 게 이제 factory 거네요. 이게 factory 거고, 이렇게 하니까 또 움직이죠. 이렇게 봐서는 이 factory에 내장되어 있는 거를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바깥에 있는 가이드라인이 이제 카메라에 내장된 건데, 이제 파워를 끄고 분리를 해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초록색을 자르면 된다 그러거든요. 초록색 한번 잘라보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카메라 여기 선이 있는데, 이제 설명서에 보면은 다 용도가 틀려요. 아까 제가 말한 초록색이거든요. 이 초록색을 자르면 그 가이드라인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이 초록색 선을 제가 지금 잘라 볼게요. 일단 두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잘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자르기 전에 이 카메라 파워는 항상 파워 꺼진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완전 분리를 했거든요. 이제 분리했어요. 이제 다시 한번 후방에 놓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2에다가 놓고 브레이크 밟고 이제 아래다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제 가이드라인이 하나밖에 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이드라인을 사용할 거예요. 이제 배선 작업만 이제 해주면 됩니다. 이제 배선 작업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원상복귀했죠? 그래서 다시 끼고 이제 카메라 달아주고, 이제 선을 여기 보면 여기로 나오게 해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Zip tie로 연결해서 이제 이 안으로 이제 파워선 연결해줬죠? 이렇게 해주면 이 안에다가 넣고 이제 선을 안에다 넣고 이제 앞으로 갖고 가서 head unit에다가 얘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초점이 안 맞네요. 네, 얘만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 보면 가끔 가다가 카메라를 보면은 얘만 이제 RCA 케이블만 이제 연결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보통 이거는 옛날 자동차들은 이제 이 파워가 없으면은 후방을 넣으면 화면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깨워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선인데 보통 요거 하나만 꼽으면 됩니다. 이거 먼저 테스트 해보고 안 되면 이제 이거 연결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랑 같이 연결해주면 되는데 좀 전에 요것만 꼽아서 확인을 해보니까 잘 돼요. 이거는 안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남겨두면은 쇳덩어리 되면 이제 그라운드하고 숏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electrical tape로 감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해서 배선 정리를 할 건데 배선 정리하는 거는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이건 그냥 이렇게 앞으로 끌고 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보시면은 금방 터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배선 정리해주고 아까 Android head unit도 이제 plug and plug이기 때문에 연결을 잘 해줘서 작동하는 것까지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마무리를 하고 완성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후방 한번 넣어주세요.
네.
네, 후방도 아주 잘 됩니다.
네.
네, 다시 파킹에 넣어주세요. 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